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기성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함께하는 공동주택 협동조합 가입 취소 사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의뢰인은 충남 당진시 채운동 30-22 외 26필지 일대 향후 건설 예정인 당진 금호 어울림 채운 1지구 10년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을 분양받기 위해 조합원이 되고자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위 조합은 가입 당시 착공 전 천재지변이나 사업 인허가의 불허로 사업이 중단될 경우 가입 신청자가 납입한 협동조합 출자금 전액을 신청자에게 반환하기로 하고 가입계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특약은 가입 조합원들이 납부한 조합원 분담금은 조합 재산으로 조합원들의 총유에 속하는 것으로 총유물인 조합원 분담금의 관리 및 처분은 조합원 총회 결의에 의하여 이루어져야 하는데 총회 결의 없이 이루어진 관리 처분 행위는 무효로 계약금 전액을 환불해 줄 수 없는데도 전액 환불을 약속하고 조합원 모집을 한 것은 기망입니다. 이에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기납부금을 반환하라는 승소 판결을 받고 새로 의뢰하신 의뢰인분들에 대한 가압류 결정도 받았습니다. 당진 금호 어울림 채운 1지구 함께하는 공동주택 협동조합에 가입하신 분들 중 계약 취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가입 취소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